오늘은 이제 비분리를 볼 건데, 이제 비분리는 이제 감수 1분열 비분리가 있고요. 감수 2분열 비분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문제를 조금 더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수 1분열부터 보게 되면, 감수 1분열은 우리는 상동염색체 비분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감수 2분열은 염색분체의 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게 되면, 일단 얘는 이제 감수 1분열에서 G1기에 해당하는 세포고, 얘는 감수 1분열 중기, 그리고 얘는 감수 2분열 중기, 그리고 얘는 이제 다 끝난 생식세포를 뜻하는 거고, 자, 얘에서 이제 염색체를 그려보게 되면, 원래 이제 G1기에는 염색체가 관찰이 되지 않지만 염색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일단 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얘를 이제 X 염색체라고 하고 얘를 Y라고 치면, 자, 일단 감수 1분열 중기에서는 얘네가 일단 DNA 복제가 일어나고 얘네가 이가 염색체로 존재를 하죠. 그래서 얘를 이제 보게 되면, 그림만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얘가 X, Y가 되겠죠. 그래서 DNA량이 두 배가 됩니다. 그럼 얘가 이가 염색체를 형성을 하고 있을 거고, 그럼 양쪽으로 얘네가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 한쪽에는 X가 들어가게 될 거고 한쪽에는 Y가 들어가게 될 거고, 얘가 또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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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이 일어나게 되겠죠. 근데 이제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X와 Y가 하나씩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는 두 개가 X랑 Y가 한쪽에가 들어가게 되고 한쪽에는 들어가지 않게 돼요. 그러면 얘가 생식세포가 만들어졌을 때 두 개의 세포에는 하나가, 아니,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고 얘는 그러면 n-1, n-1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X 하나, Y 하나, X 하나, Y 하나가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일 때보다 하나가 더 추가되는 n 플러스 1의 세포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이 이가 염색체가 분리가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상동염색체의 비분리라고 얘기를 하고, 이때는 n 플러스 1 그리고 n-1의 두 종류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형 접합자일 때, 뭐 large A small a거나 XY거나 아니면 XX prime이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얘네는 두 가지의 유전자형을, 두 가지의 대립 유전자를 가진 이형 접합이 오게 돼요. 한쪽에. 근데 감수 2분열에서 우리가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다시 보면 이때 똑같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생기고 똑같이 여기는 이제 정상적으로 분리가 일어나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정상적으로 분리가 일어나고 이쪽에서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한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한쪽에는 두 개 염색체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성염색체였다면 정상적인 것 두 개가 생기는 거고 비정상적인 것 두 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는 염색 분체 분리, 염색 분체 비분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세 종류의 생식세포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얘는 N, 얘는 N, 얘는 N-1, 얘는 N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정상적인 거 두 개, 그리고 비정상적인 거 두 개가 생기는데 종류는 세 종류가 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서로 다른 것들이 들어가게 되지만 얘는 똑같은 것이 비분리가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만 비분리가 일어난 거기 때문에 small a면 small a끼리, large A면 large A가 두 개 들어간 세포가 생기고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세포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염색체도 마찬가지로 이때는 XY, XY가 들어가지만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똑같은 거, Y는 Y가, X는 X끼리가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서 들어가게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다른 형태가 들어가지만 얘는 똑같은 형태가 들어간다 라는 걸 이제 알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이제 DNA 상대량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이라면 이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012, 이쪽은 024, 이쪽은 02, 이쪽은 01이 들어갈 수 있죠. 이거는 꼭 기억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012, 여기는 024, 여기는 02, 여기는 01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이 G1기와 감수분열 1의 이제 중기에서는 여기서는 비분리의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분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이 정상세포와 동일하게 012, 024라는 숫자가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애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들 얘네가 다 가지고 있죠. 왜냐면 2N 핵상의 세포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이쪽에서 4라는 숫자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여기 4가 나올 수가 있고 그 애들은 동형접합일 때만 이 4라는 숫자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 2라고 하는 숫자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때는 1분열 또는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얘가 2라는 숫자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억을 해두면 이제 문제 풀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용하는 법을 이제 하나씩 봅시다.
얘는 그냥 보면 되고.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 일단 글을 보지 않고 이 그림만 보고도 우리는 얘가 어디서 비분리가 일어나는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단 n-1, n-1, n 플러스 1, n 플러스 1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두 종류의 생식세포가 생긴 거니까 아, 얘는 감수 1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감수 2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으면 아까 얘기했듯이 세 종류의 생식세포가 생기지만 감수 1 분열은 두 종류가 생긴다고 했었죠. 그래서 얘는 감수 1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알려줬죠. 감수 1 분열에 성염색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정자니까 XY가 들어있을 거예요. 자, 이제 1번부터 보게 되면 기역에는 X염색체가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얘가 감수 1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고 얘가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면 여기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거고 얘가 하나를 더 가지고 있으니까 여긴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 이제 X랑 Y가 들어있겠죠. 아, 얘를 헷갈리니까 그냥 점이라고 칩시다. 그럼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애가 분리가 되는 거니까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 분열이 되니까 XY, XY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원래는 Y이거나 X여야 되는데 하나를 더 받았기 때문에 n 플러스 1. 그리고 여기도 X이거나 Y이거나 하나씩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으니까 n-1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에는 X염색체가 있다는 틀린 게 되겠죠. 기역에는 성염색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니은에는 22개의 상염색체가 있다. 자, 지금 얘는 감수분열 비분리가 성염색체에서만 나타났기 때문에 상염색체는 다 정상이죠. 그래서 이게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해서 모든 염색체가 비분리가 일어난 게 아니라 특정 염색체에서만 비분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성염색체에서만 비분리가 일어났기 때문에 상염색체는 정상입니다. 그래서 일단 니은은 n은 22 플러스 XY라고 나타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사람은 2n은 46이고 생식세포는 n은 23이니까 이 23을 상염색체와 성염색체로 나누게 되는 거고, 지금 얘는 비분리가 일어나서 하나를 더 갖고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상염색체는 22개를 가지고 있다. 얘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과 정상 난자가 수정되어 태어난 아이에게서는 터너 증후군이 나타난다. 자, 니은은 지금 XY 성염색체를 가지고 있고 정상 난자는 당연히 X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 둘이 수정이 되게 되면 XXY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XXY는 우리가 클라인펠터 증후군 이라고 배웠기 때문에 얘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하나씩 풀면 돼요. 자, 이제 문제를 보면, 자, 유전자형이 이형접합자인 어떤 동물이 이제 비분리가 한번 일어나게 됐고, 얘네가 DNA 상대량이래요. 그래서 그림을 보게 되면 얘는 일단 2N인 세포고요. 얘도 2N인 거고, 얘는 N, 얘는 N이겠죠. 정상적이라면. 그리고 여기는 0, 1, 2가 들어가고, 여기는 0, 2, 4, 여기는 0, 2, 여기는 0, 1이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보게 되면 일단 얘를 보게 되면, 자, 얘는 핵상이 2n이고 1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아, 얘는 몇 번째 세포다? 자, 첫 번째인 기억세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면 같은 2n인 니은에는 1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럼 얘는 n 플러스 1이고 얘는 n이니까 얘는 당연히 2n이 될 거고, 여기서는 이제 DNA 복제가 일어나니까 각각 두 배인 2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얘가 니은 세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번과 3번이 각각의 디귿이거나 리을이 될 텐데, 자, 만약에 감수 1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으면 디귿도 n-1이거나 n 플러스 1일 거고, 이러면 당연히 리을도 n-1이거나 n 플러스 1이겠죠. 근데 지금 보면 1과 3은 하나는 n이고 하나는 n 플러스 1이에요. 그럼 얘는 둘 다 성립이 안 되죠. 그래서 아, 얘는 감수 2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구나. 그래서 n 핵상인 애는 디귿이 될 거고, 그리고 n 플러스 1인 애는 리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리을이 되는 거고, 얘가 지금 디귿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A를 구해야 되는데, 자, 지금 디귿 밑에 있는 리을이 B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좀 끝나고 당연히 얘에서부터 분리된 디귿도 당연히 이 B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A도 마찬가지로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됐을 때 여기서는 이제 얘가 원래 1이어야 되는데 얘가 2인 이유는 분리가 안 돼서 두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된 거죠. 그리고 얘는 심지어 뭐냐면 A와 B는 X 염색체에 존재하는 연관인 유전자이기 때문에 B가 비분리가 됐으면 A도 비분리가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2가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2다 라고 했지만 A 플러스 B는 4죠. 그리고 1은 디귿이다. 디귿은 1이 아니라 3입니다. 그리고 4에는 이가 염색체가 있다. 4는 지금 니은인 세포니까 감수 1분열 중기세포죠. 그래서 여기는 이가 염색체가 있다라고 얘기하면 얘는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를 또 보면, 자, 이번에는 정자와 난자가 둘 다 나왔고, 이제 얘는 둘 다 감수 1분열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1회씩 일어났대요. 그리고 얘네 각각은 중기의 세포라고 알려줬습니다. 자, 일단 얘는 2n이고 얘도 2n이죠. 그리고 얘가 분열이 일어나면 얘가 n이고 얘가 n이 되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0, 2, 4고 얘는 0, 2가 되겠죠. 둘 다 중기니까. 근데 이제 얘는 감수 1분열에서 여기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났기 때문에 정상적일 때랑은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고려해서 보게 되면 일단 숫자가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얘를 보게 되면, 자, 얘네 둘이 합이 4죠. 그리고 얘네 둘이 합이 4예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 니은은 2n인 세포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얘가 2n인 세포고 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얘는 지금 G가 0이죠. 자, 얘가 G가 0이면, 2n인 세포가 G가 0이면 그 위에 밑에 있는 세포, 그러니까 뭐 얘네라든지 얘네가 G를 가지고, large G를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없겠죠. 근데 얘는 지금 large G가 있어요. 그래서 아, 얘는 기역과는 짝이 될 수 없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얘가 지금 니은을 보게 되면 2랑 small e가 각각 2죠. 그래서 얘는 비분리가 일어나도 2가 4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얘 보면 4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니은은 리을이랑도 짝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통해 알 수 있는 거는 니은은 디귿이랑 짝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얘는 지금 얘가 2n이니까 얘는 그 밑에 있는 n 핵상이 될 거고, 우리가 배웠던 거는 n 핵상은 대립 유전자 중 한 가지만 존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대문자든 소문자든 둘 중 하나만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얘가 지금 0이니까 이 b는 2가 될 거고, 얘가 지금 2니까 얘는 0이 되겠죠. 그리고 위에 있는 세포가 얘가 0이었으니까, G가 0이었으니까 밑에 있는 애도 0이 될 거예요. 자, 근데 얘는 지금 대립 유전자 중에서 한 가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둘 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걸 통해서 우리 뭘 알 수 있냐면, 우리 계속 했던 거, 얘는 일단 G랑 G는 어디에 존재하는 유전자다? 그렇죠. X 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다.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거는, 그렇죠. 니은과 디귿은 남자다. 또는 수컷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X 염색체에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분리가 일어났을 때 XY를 가지고 있는 남자나 수컷은 이 X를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립 유전자 중에 한 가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둘 다 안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비분리가 일어났거나 아니면 이제 X 염색체에 존재를 하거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일단 얘가 0이고 얘가 0이고 하면 얘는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죠. 이 위에 있는 애들은 둘 중에 하나를. 그럼 얘가 없으니까 얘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정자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두 번째가 될 거고 얘가 네 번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두 번째, 자, 이제 기역과 리을 세포를 봐야 되는데 이 중 리을이 N일까요? 2N일까요? 리을이 2N인 세포입니다. 왜냐하면 기역은 small f를 갖고 있지 않은데 리을은 small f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얘기했듯이 아래에 있는 세포는 위에 있는 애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아니, 가지고 있지 않은 유전자를 가질 수 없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F를 가지고 있는 리을이 2N이 될 거고 F를 가지고 있지 않은 기역이 N 핵상의 세포가 됩니다. 그러면 기역이 N이니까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세포가 될 거고 리을이 첫 번째 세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빈칸을 채우게 되면 얘는 합이 4여야 되고 얘도 합이 4여야 되죠. 그럼 C는 2가 될 거고 이 물음표도 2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빈칸을 채우게 되면 얘는 이제 NX형의 세포니까 대립 유전자 중에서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얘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얘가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얘를 가지고 있으니까 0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아까 여기서 감수 1분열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2, 2니까 얘가 2면 얘는 지금 X에 존재하는 거니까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하는 거는 얘를 가지고 있거나 안 가지고 있거나죠. X염색체. 왜냐면 1분열이니까. 그럼 얘도 2가 됩니다. 그래서 A, B, C는 다 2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디귿은 3이다 라고 나와있죠. 하지만 디귿은 네 번째 세포가 되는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이다. 얘는 맞죠. 그리고 성염색체 수는 가세포와 나세포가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 성염색체 수를 보게 되면 일단 3번인 애는 두 개의 X염색체를 모두 가지고 있죠. 그래서 XX, XX가 될 거고 여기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N은 아니 4번은 둘 다 가지고 있지 않죠. 그러면 XY는 이쪽으로 갈 거고 얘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겠죠. 그럼 얘는 XY가 될 거고 얘도 XY가 될 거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얘도 성염색체가 두 개고 얘도 성염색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디귿도 맞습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성염색체 수가 아니라 X염색체 수라고 했으면 얘는 틀린 게 되겠죠. 근데 성염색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맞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게 되면 자, 가와 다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에 존재하고 이제 가는 A에 의해, 나는 B에 의해, 다는 D에 의해 결정이 된대요. 자, 지금 세 가지의 유전자가 있는데 얘네가 두 개의 상염색체에 존재를 한다는 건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P의 유전자는 다 E형이고 Q의 유전자는 이렇대요. 그리고 얘는 이제 DNA 상대량을 나타내 준 거고 기역 디귿은 0, 1, 2 순서를 없이 나타낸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결실이 됐고 하나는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났다. 그리고 A는 1과 3 중 하나고 B는 4와 6 중 하나다. 그리고 A, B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정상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기역과 디귿은 0, 1, 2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뭘 봐야 되냐면 기역과 니은, 디귿이 모두 들어가 있는 애를 봐야 돼요. 자, 우리 세포 중에서 0, DNA 상대량이 0, 1, 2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었냐면 첫 번째 가능성은 2N인 감수 1분열 G1기일 때 세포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비분리가 일어난 마지막 생식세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를 봐야 되는데, 자, 만약에 얘가 감수 1분열 G1기의 세포라고 한다면 A와 A가 각각 이 Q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1과 1이 되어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얘는 니은과 디귿이죠. 근데 니은과 디귿은 서로 0, 1, 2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서로 같지가 않아요. 아, 그러면 얘는 2N세포가 아니겠구나. 아, 그래서 얘는 비분리가 일어난 생식세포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얘가 그러면 비분리가 일어난 거니까 얘는 정상일 거고 얘도 정상이 될 거고 얘가 비분리가 일어난 생식세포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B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숫자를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얘는 이제 정상이니까 보게 되면, 자, 얘네는 다 상염색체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각각에서 둘 중 하나는 존재를 해야 됩니다. N이면. 그리고 만약에 2N일 경우에는 다 적어줘야 되는데 지금 얘랑 얘가 다 디귿이죠. 그러면 얘는 0, 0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0, 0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존재를 해야 되니까. 그럼 디귿은 0이 될 수 없고, 만약에 얘가 2가 되려면 얘가 large B large B이기 때문에 얘가 4여야 됩니다. 근데 얘가 지금 2라고 하는 거는 얘는 2N 핵상의 감수 1분열 G1기 세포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디귿은 0, 1, 2 중에 하나고 얘네는 다 이형 접합자니까 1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는 1이고 여기도 1이고 얘는 0이 될 거고 얘가 1, 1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디귿이 1인 걸 구했고, 이제 얘 밑에 있는 거를 다시 보게 되면 얘도 1이고 얘도 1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얘는 비분리가 일어난 생식세포면 얘는 N핵상이죠. N핵상에서는 우리가 대립 유전자 중에 한 가지만 존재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니은은 0이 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기역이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찾았냐면 이제 비분리가 어디서 일어났구나를 찾았어요. 그럼 얘는 0이죠. 자, 원래 이쪽에는 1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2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B를 가진 염색체가 비분리가 일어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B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의 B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B를 가진 염색체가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만약에 가와 다의 유전자가 이 나에 대한 유전자와 같이 있었다면, 그러니까 연관이었다면 여기서도 비분리가 일어났을 건데, 얘네는 지금 0과 1, 1과 0으로 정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얘네는 가와 다가 연관이구나, 나를 관여하는 B는 따로 존재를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기역을 보게 되면 가의 유전자와 다의 유전자는 같은 염색체에 있다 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얘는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빈칸을 또 채워보면 얘가 2고 얘가 2고 얘가 니으니까 0이 될 거고 얘가 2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채워주면 얘는 정상이기 때문에 정상인 N 핵상이겠죠. 둘 중 하나만 존재를 하니까. 그럼 얘도 0이 될 거고 얘는 0이 되겠죠. 근데 이제 위에 있는 것도 채워주게 되면 2, 0, 0, 2, 2, 0이 될 거고 얘도 0이고 얘가 1, 1, 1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찾아서 쭉쭉쭉쭉 보게 되면, 자, 얘는 다 이형 접합자예요. 근데 얘네가 다 0, 0로 존재를 한다는 건 다 N 핵상인 세포인 거고, 얘도 마찬가지고, 지금 보게 되면 얘가 지금 0과 0이죠. 자, 이 D는 아까 우리가 구했듯이 얘와 얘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지금 0, 0이라고 하는 거는 아, 여기서 뭐가 일어났다? 자, 결실이 일어났다. 만약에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하면 A도 똑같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염색체에 존재를 하는 거니까. 근데 얘가 지금 D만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 두 개만 없다라고 하는 거는 아, 염색체에서 결실이 일어났구나. 그래서 D와 D에 대한 결실이 일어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얘가 결실이 일어난 A세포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 자, 5는, 아, 5가 아니라 4는 염색체가 비정상적인 세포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얘는 정상이죠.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얘가 아니라 5가 비정상적인 세포입니다. 자, A에서 A의 DNA 상대량은 1이고 B에서 D의 상대량은, 우리 여기서 구했던 D의 상대량은 0이죠. 그래서 0이기 때문에 같다라고 하면 틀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유전자 이상에 관련된 문제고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들의 유형을 잘 파악을